이 말은 불교 철학의 핵심 중 하나인 한 생각의 위력, 즉 우주의 모든 작용은 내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가르침을 응축한 깊은 사자성어입니다. 한 번의 생각, 그 작은 마음 하나가 우주 전체를 흔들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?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일념삼천. 한 생각 안에 삼천 세계가 들어있다. 이 말은 단지 비유가 아닙니다. 내가 품는 생각 하나가 어떤 세상을 만들고 어떤 현실을 이끌지, 우리 마음이 곧 세계의 씨앗이라는 뜻입니다. 당신이 지금 품고 있는 단 하나의 생각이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에겐 불씨가 됩니다. 한 생각이 연민이라면 그 하루는 따뜻한 대화로 물들고, 한 생각이 탐욕이라면 그 하루는 끊임없는 결핍과 불만으로 채워지겠지요. 삼천 세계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그 모든 세계는 당신 안에서 숨쉬고 있습니다. 그러니 오늘 당신이 품을 한 생각을 잘 선택하세요. 그것이 바로 당신이 살게 될 하루의 얼굴이 됩니다. 마음이 곧 세계라면 당신은 지금 세상의 주인입니다. 한 생각을 바꾸면 당신의 우주도 함께 바뀌게 됩니다.